일단 들어오는 것부터.
이렇게 들어오는 건데
일자 같아요, 일자. 이거는. 예.
사십오 도. 그리고 쟤를 위치에서 보면은 들고 계시고, 예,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여기 위치에 들어오면은
그걸 누르는 거예요?
예,
와, 씨.
<laughs> 처음 보죠.
이쪽은
아니, 그러니까 안 되지.
어우.
어, 힘도 더 들어가네.
저, 저, 저 그걸로 그거 <laughs> 눌렀어요.
어,
그거, 그 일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위아래가 이거 같이 세 군데, 하나, 둘, 세 군데. 여기가 오른쪽 먼저 이렇게. 어, 딱딱 소리가 있다 느낌이.
우와.
근데, 근데 그렇게까지 힘 넣으려면 진짜 힘들겠다 이거. 여기 하나, 이렇게.
음.
이거는 씨, 잘못 만든 핸들이야.
이거 참. <laughs>